네, 지금 거의 백 점 떨어졌으니까 오십 점 떨어졌나?
아, 존나 빡세네.
백 점 떨어졌나? 아니 뭐야? 어, 아나?
공주님, 라인, 겐지, 아나, 리퍼, 그 힐 하나 탱 하나 남은 거야? 너 뭐 할 거냐?
자리야. 좋네요, 디.
어? 돌도로 떨어졌네?
아, 예, 떨어져.
다들 나락으로 가는구나. 나락으로 가. 야, 다 나쁘지 않아, 친구야.
제가 근데 살기 힘들 수도 있어요.
뭐야, 정크야? 에너지 사십.
어, 매크 잡아야 돼. 아씨.
어, 어이,
음,
와, 뭐 이렇게 빵빵 터져?
어우, 야, 힐, 힐을 죽이고.
하는데, 그냥? 막혀요, 얘, 그냥.
야, 어, 야, 야, nice, nice, nice.
그냥 잡으면 돼.
싹 가능, 싹 가능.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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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싹 가능, 싹 가능.
아씨.
아이고야. 정크 궁 겁나 많이 찾겠다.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바로, 거점 바로 가야 돼. 거점 바로 가야 돼.
예. 얘 던지네, 그냥. 어?
라인,
너 정크 못 잡았어?
아, 가족 좋았는데.
아나, 아나 짤.
불달피.
라인, 아!
아, 다리야 개핀데. 얘 왜 이렇게 돌진을 쳐박냐? 오, 나이스, 리퍼.
이래도 안 되나? 제발. 진짜 이래도 안 되나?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걷는.
될만 할 텐데. 내 잡았는데, 내.
아이.
진짜 정크, 진짜. 나이스, 겐지.
살렸나?
나이스.
와, 겨우 밀었다, 씨. 왜 이렇게 돌진을 쳐박어?
솔저 포커싱, 라인 포커싱.
나 힐. 맞돌 반응은 좋네. 와.
어, 이거 지면 멘탈 나가겠는데요. 쟤 더럽게 못하는데.
치면 안 되지. 어이,
겐지야, 개핀. 아, 이 솔저 왜 이렇게 까불어치냐?
아유, 이거.
저 라인은 또 자기가, 쟤 너무 개돌인데?
라인 너무 왜 이러지?
아, 나 잔다. 나 지켜줘.
나이스.
자리야 포커싱. 어, 뒤에. 뒤에 정크. 아나. 나이스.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개쓸었다. 화물 셋, 화물 셋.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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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둘밖에 없어.
어, 괜찮아요. 앞에서 좀 견제해주는 것도 좋아요.
라인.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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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야, 다 묶었는데. 잡아줘. 오, 나이스. 아, 정크 아프네.
아나 한 방.
빨리, 좀만 갈게요, 형.
어.
나이스.
야, 야, 나 오고 가지. 주방. 어, 나이스. 어, 전원 처치. 밀어. 이거 밀었겠는데, 이거 앞에서. 이거 힐러 밀고 앞에서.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포커싱. 아야! 아, 맞았다. 오. 라인, 나이스. 리퍼.
어, 씨.
아유, 힐 들어갔는데.
아,
아우.
아, 씨. 애들이 다 왼쪽으로 나왔네. 자리야랑 저랑 왼, 오른쪽에 있었는데. 씨.
까비, 까비.
일스 보러다. 뭐라고 떠드는 거야? 에이, 나오다.
오, 씨.
벌써 빠졌다.
아, 더 진짜.
와, 라인 주방 들어갔네. 뒤지면서. 다행이네. 앙, 마지막에 또 밀기가 빡시네. 이거 나노겐지 차면은 자탄이랑 둔피궁이랑 이거 궁 써갖고 그냥 한 번에 밀어야 되겠다.
슬라이드.
형, 저 좀 준비됐습니다. 형, 근데 쟤네 아티스트 그게 그- 그거 있어가지고 아마 수비 힘들 거예요.
아,
나이스.
아, 밀었다.
아이, 민 줄 알고 궁 썼더니 못 밀었네. 아, 진짜.
깜짝 밀어라, 이들아. 아.
뭐라는 거야? 아, 수비를 하려. 피가 너무 빠진다고? 그 얘기하는 거야? 뭐야, 뭐라는 거야? 앞라인? 아, 뭐, 안 하는 거야? 예? 그럼 저쪽에서 뭐가 나올까? 우리 한번 할까? 라인, 라인 잡을 거야? 안 잡을 거야? 동주야! 아, 너무너무 빡세다, 게임이. 와, 나 이천삼백사십구 점까지 떨어졌네.
아씨, 라인 여기 있네. 아, 열받네. 아씨. 아, 비켜. <laughs> 아, 세 명 여기 있는 거 봐. 씨.
아유, 씨. 메르시아.
와.
아,
얘네 아나 죽었냐?
어, 뒤에.
아, 죽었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내가 내가 전투는 계속됩니다. 제가 돌봐드리죠. 제가 지켜드릴게요. 괜찮아요.
아, 살려줘.
의사가 필요한가요?
그죠? 나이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영웅 죽지 않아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강화 중.
야, 근데 이거는 내가 봐도 우리 아나 정신 없겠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나 정신 없겠어.
그런 거예요.
너무 개싸움을 많이 해서 우리 아나가.
혹시 반격 가능한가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어, 정크! 씨, 어, 노래.
와, 메르시 뒤질 거 살렸네. 주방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왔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정크 조심, 왼쪽.
널.
제가 곁에 있어요.
아유, 아깝다. 주방.
적을 쫓아주세요.
아나컷.
어디가
어.
아, 겐지인가? 둠피인가?
겐지가 아까 육검 하지 않았나? 뽕 받고?
그런 거 같아요.
겐지일 것 같은데? 어.
진짜 네.
뽕 받고 다 쓸었던 것 같은데, 아까 겐지가? 아, 봐줘.
어, 잘한다. 씨, 어, 잘한다, 잘한다.
와.
말이 너무 많아.
네, 아나가 좀 뺐을 판이긴 해. 이 개싸움이 너무 많아갖고.
아, 근데 쟤네들이 개싸움을 유도했어요. 그래서. <laughs> 그죠?